이 장 육 부 경제민주화는 경제 침체를 가져오는 첩경이다. 왜 모두를 위한다는 말은 늘 가난으로 끝날까? 착한 정책이 경제를 살린 적은 거의 없다. 우리는 좋은 의도에 너무 쉽게 속아왔다. 경제민주화라는 말이 들릴 때 지갑은 조용히 닫힌다. 경제는 감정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보상은 효율을 따라 흐른다. 결과를 무시한 정의는 오래가지 않는다. 경제민주화는 평등을 말하지만 현실에서는 생산성을 깎아낸다. 가격을 누르면 공급이 줄어든다. 이익을 제한하면 도전이 사라진다. 기업은 투자하지 않고 일자리는 줄어든다. 경제는 서서히 식어간다. 정치인은 왜 이런 선택을 할까? 고통을 미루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이다. 세금을 늘리기보다 화폐를 늘리는 쪽이 쉽다. 인플레이션은 바로 느껴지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화폐가 늘어나면 가장 먼저 자산 가격이 오른다. 집값과 물가는 먼저 뛰고 월급은 가장 늦게 따라온다. 그 피해는 항상 서민의 몫이다. 노동조합도 예외는 아니다. 처음엔 권리를 위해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특권을 지키려 한다. 진입장벽은 높아지고 밖에 있는 사람들은 기회를 잃는다. 보호받는 소수와 경쟁에 노출된 다수. 이 구조가 굳어질수록 사회는 더 불안해진다. 성장은 멈춘다. 경제민주화는 따뜻해 보이지만 시장을 경직시킨다. 경쟁 없는 보호는 결국 모두를 가난하게 만든다. 의도와 결과는 다르다. 경제는 도덕 시험지가 아니다. 냉정한 구조 위에서만 작동한다. 보상을 왜곡하면 행동도 왜곡된다. 그 끝은 침체다. 이 장을 읽으며 느꼈다. 선한 말보다 중요한 건 구조다. 나는 이제 정책을 의도가 아니라 결과로 보려 한다. 골든북스.